통합을 항상 외치는 사람인데 그 우파 대통합은 반드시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우파 대통합이 이루어져야 된다.
멋지다!
제가 사실 오늘 이 행사한다고 또 어떤 사람들은 김세의 꺼져라 뭐 이런 글 쓴 사람이 있어요.
김세의 화이팅!
그래서 왜 그랬지 하고 보니까 아니 황교안 대표의 자유와 혁신을 응원해야지 왜 우리 공화당. 그래서 제가 저 황교안 대표 자유와 혁신당 창당식에도 제가 갔는데요. 예? 저는 정말 우리 우파의 중요하신 분들 그리고 국민의힘 전당대회도 제가 갔습니다. 다 중요해요. 근데 제가 다 중요합니다. 다 중요한데 거기서 너는 뭐 우리 공화당만 응원하면 안 돼, 뭐 자유혁신당도 응원, 그게 아니라 다 응원해야 되지만 제가 제일 행동으로 지금까지 진정성을 지켜온 우리 공화당이 중심이 돼야 된다. 거기에 대해서는.